임영웅의 이동식 극장 충격, 지하철 깜짝 등장 뒤에 숨겨진 비밀 최초 공개. 그가 축구 용품점을 비밀리에 방문한 진짜 이유와 아무도 예상치 못한 사건의 전말. 승객들은 처음엔 모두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설마 진짜 임영웅이 지하철에 나타났겠어. 하지만 마이크에서 흘러나온 첫 소절, 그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힘있는 음색이 울려 퍼지자 모두의 눈이 커졌습니다. 노래는 다름 아닌 사랑은 늘 도망가. 지하철의 소음조차 잠시 멈춘 듯 그는 한 곡을 온몸으로 불렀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지하철 객차는 완전히 다른 세계, 즉 움직이는 콘서트장이 되어 버렸습니다. 즉석에서 피어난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객차 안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몇 초 뒤 폭발적인 박수와 눈물이 뒤섞였습니다. 한 중년 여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요즘 너무 힘들었는데 그 노래 듣고 다 풀렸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의 영상은 순식간에 소셜미디어를 뒤덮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임영웅 봤다. 그냥 천사가 나타난 줄 알았어요. 라는 수많은 목격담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정작 임영웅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늘은 그냥 노래하고 싶었어요. 라는 한마디만 남기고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목격담이 올라왔습니다. 이번엔 축구용품 매장이었습니다. 임영웅이 혼자 축구화를 고르고 있었어요. 매니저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의아했습니다. 그가 왜 하필 지하철에서 깜짝 공연을 하고 왜 몰래 축구용품 매장에 나타난 걸까요? 그 비밀은 의외로 단순하지만 깊은 이유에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오랜 친구였던 고등학교 축구 감독을 병으로 잃었습니다. 그 친구는 늘 임영웅에게 내가 노래로 사람들에게 힘을 주듯 나는 축구로 아이들한테 꿈을 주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을 떠나기 전 그 친구가 임영웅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형, 언젠가 애들한테 직접 노래 불러주면 좋겠어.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임영웅은 친구가 가르치던 아이들이 매일 타는 지하철 노선을 직접 찾았습니다. 그가 노래한 그 객차는 바로 축구 학생들이 학교에 가는 길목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을 위한 짧은 헌정 무대를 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아이들이 쓰던 축구용품 매장에 들러 조용히 축구화 몇 켤레를 샀습니다. 직원에게는 이건 꼭 익명으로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고는 영수증도 받지 않은 채 떠났습니다.
그가 떠난 후 매장 직원은 그 축구화를 학교로 보냈습니다. 상자 안에는 임영웅의 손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네가 뛰는 그라운드가 무대보다 더 빛나길 바란다. 꿈을 잃지 말고 계속 달려라. 영웅이 형이. 그 편지를 받은 아이들은 울었습니다. 지하철 공연을 우연히 본 승객들도 그날의 장면을 잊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은 그날 이후에도 아무런 공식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이유를 묻자 그는 단지 미소만 지었습니다. 음악은 말보다 빠르고 마음은 말없이도 전해지잖아요. 그날의 지하철 영상은 이제 단순한 게릴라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약속과 진심이 만들어낸 전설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지하철 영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정작 임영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의 하루의 작은 음악 한 조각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날 이후 단 삼 분짜리 영상 하나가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지하철의 좁은 객차 안, 떨리는 손으로 찍힌 흔들린 화면 속에서 임영웅은 눈을 감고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전파를 타고 수백만 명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게 진짜 현실이야. 영웅 씨는 왜 항상 평범한 곳에서 기적을 만들까? 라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고 단 하루 만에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언론은 그를 지하철의 천사, 움직이는 무대의 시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한 중년 직장인은 평소처럼 지쳐서 아무 감정도 없었는데 갑자기 그 목소리가 들렸다. 눈을 떠보니 임영웅 씨였고 그 순간 이상하게도 울컥했다고 회상했습니다. 다른 승객은 그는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기도하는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지하철 기관사는 나중에 방송 인터뷰에서 객차 안에서 웅성거림이 들렸는데 곧이어 사람들의 박수가 이어졌다. 솔직히 그 소리를 듣는데 괜히 가슴이 따뜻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날 이후 많은 이들이 그 객차를 별표 별표 구호선의 기적, 별표 별표이라 불렀습니다. 며칠 후 온라인 커뮤니티 임영웅이 우리 매장 왔어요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한 스포츠 매장 직원이었습니다. 그분은 아주 조용했어요. 아무 말 없이 축구화를 몇 켤레 고르더니 이건 선물이에요. 아이들에게 전해주세요라고 말하고 사라졌어요. 직원은 그가 떠난 후 상자 속을 열어보았고 그 안에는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운동장에서 노래하듯 뛰어라.
너희의 땀이 내 음악보다 더 빛난다. 그 한 줄이 모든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향한 노래뿐만 아니라 한 소년들의 꿈까지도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상이 확산되자 팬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별표 별표 영웅 프로젝트 별표 별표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하자는 말 한마디로 수많은 팬들이 모여 노숙자 보호소에 도시락을 배달하고 아동센터에 악기를 기부했습니다. 어떤 이는 지하철 영웅이라는 이름으로 무료 버스킹 공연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영웅님이 준 건 노래가 아니라 행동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그의 진심은 음악을 넘어선 사회적 움직임으로 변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 속에서 기자들은 그에게 이건 홍보였나요? 다큐 촬영인가요? 라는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노래하고 싶었어요. 사람들은 공연장에서만 음악을 듣지만 사실 음악은 늘 우리 곁에 있잖아요. 지하철에도, 거리에도, 사람들 마음에도요. 그의 말에 기자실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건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음악의 존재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버스킹 허용 구간을 시범 운영하기 시작했고 청년 음악인들이 직접 거리로 나와 노래를 불렀습니다. 언론은 임영웅 한 사람의 노래가 도시의 풍경을 바꿨다고 썼습니다. 그리고 그의 팬들은 여전히 매달 구 일 지하철 구 호선 플랫폼에서 작은 공연을 엽니다. 그들은 그것을 별표 별표 구 호선의 약속, 별표 별표이라 부릅니다. 한 방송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그날 왜 굳이 지하철이었나요? 라고 묻자 그는 잠시 눈을 감고 미소 지었습니다. 지하철은 멈추지 않잖아요. 음악도 사람의 마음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말은 다시 한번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의 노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진심은 언제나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임영웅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늘은 그냥 노래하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만 남기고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며칠 후 목격담이 올라왔습니다. 이번엔 축구용품 매장. 임영웅이 혼자 축구화를 고르고 있었어요.
매니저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의아했습니다. 그가 왜 하필 지하철에서 공연을 하고 왜 몰래 축구 매장에 나타난 걸까? 비밀은 의외로 단순하지만 깊은 이유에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오랜 친구였던 고등학교 축구 감독을 잃었습니다. 그 친구는 늘 말했다고 합니다. 네가 노래로 사람들 힘을 주듯 나는 축구로 아이들한테 꿈을 주고 싶다. 하지만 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 그 친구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형, 언젠가 애들한테 직접 노래 불러주면 좋겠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임영웅은 친구가 가르치던 아이들이 타는 지하철 노선을 직접 찾았습니다. 그가 노래한 그 객차, 바로 그 축구 학생들이 학교에 가는 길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아이들이 쓰던 축구 매장에 들러 조용히 축구화 몇 켤레를 샀습니다. 직원에게는 이건 꼭 익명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영수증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가 떠난 후 매장 직원은 그 축구화를 학교로 보냈습니다. 상자 안에는 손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네가 뛰는 그라운드가 무대보다 더 빛나길 바란다. 꿈을 잃지 말고 계속 달려라. 영웅이 형이 그 편지를 받은 아이들은 울었습니다. 지하철 공연을 우연히 본 승객들도 그날의 장면을 잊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은 그날 이후에도 아무런 공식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이유를 묻자 그는 단지 미소만 지었습니다. 음악은 말보다 빠르고 마음은 말없이도 전해지잖아요. 그날의 지하철 영상은 이제 단순한 게릴라 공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약속과 진심이 만들어낸 전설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다. 어떤 이들은 지하철 영웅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정작 임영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의 하루의 작은 음악 한 조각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지하철의 흔들림 속에서 피어난 한 곡의 노래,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한 남자의 약속. 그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고 그 한 곡은 수많은 마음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그날의 주인공은 가수 임영웅이 아니라 진심을 노래한 사람 임영웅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단 삼 분짜리 영상 하나가 대한민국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지하철의 좁은 객차 안, 떨리는 손으로 찍힌 흔들린 화면 속에서 임영웅은 눈을 감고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전파를 타고 수백만 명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게 진짜 현실이야. 영웅 씨는 왜 항상 평범한 곳에서 기적을 만들까?
단 하루 만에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했고 일본, 미국, 베트남의 팬 계정들도 번역 자막을 달아 퍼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은 그를 별표 별표 지하철의 천사, 움직이는 무대의 시인 별표 별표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삼 분의 노래 뒤에는 깊은 슬픔과 약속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당시 현장에 있던 한 중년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소처럼 퇴근길이었어요. 솔직히 너무 지쳐서 아무 감정도 없었는데 갑자기 그 목소리가 들렸죠. 눈을 떠보니 임영웅 씨였어요. 그 순간 이상하게도 울컥했어요. 다른 승객은 말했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기도한다는 느낌이었어요. 지하철 기관사는 나중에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객차 안에서 웅성거림이 들렸는데 곧이어 사람들의 박수가 이어졌어요. 솔직히 그 소리를 듣는데 괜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이후 많은 이들이 그 객차를 별표 별표 구호선의 기적 별표 별표이라 불렀습니다. 며칠 후 온라인 커뮤니티 임영웅이 우리 매장 왔어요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한 스포츠 매장 직원이었습니다. 그분은 아주 조용했어요. 아무 말 없이 축구화를 몇 켤레 고르더니 이건 선물이에요. 아이들에게 전해주세요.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죠. 직원은 그가 떠난 후 상자 속을 열어봤습니다. 그 안에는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운동장에서 노래하듯 뛰어라. 너희의 땀이 내 음악보다 더 빛난다. 그 한 줄이 모든 걸 설명해 줬습니다. 그는 세상을 향한 노래뿐만 아니라 한 소년들의 꿈까지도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상이 확산되자 팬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발적으로 별표 별표 영웅 프로젝트 별표 별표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하자. 그 말 한마디로 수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한 팬클럽은 노숙자 보호소에 도시락을 배달했고 또 다른 팬들은 아동센터에 악기를 기부했습니다. 어떤 이는 지하철 영웅이라는 이름으로 무료 버스킹 공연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영웅님이 준 건 노래가 아니라 행동이에요. 결국 그의 진심은 음악을 넘어선 사회적 움직임으로 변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 속에서 기자들은 그에게 질문을 쏟아냈다. 이건 홍보였나요? 다큐 촬영인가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냥 노래하고 싶었어요. 사람들은 공연장에서만 음악을 듣지만 사실 음악은 늘 우리 곁에 있잖아요.
지하철에도, 거리에도, 사람들 마음에도요. 그의 말에 기자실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 그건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다. 그는 음악의 존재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었다. 이 사건 이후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버스킹 허용 구간을 시범 운영하기 시작했다. 청년 음악인들이 직접 거리로 나와 노래를 불렀고 시민들은 그들을 응원했다. 언론은 이렇게 썼다. 임영웅 한 사람의 노래가 도시의 풍경을 바꿨다. 그리고 그의 팬들은 여전히 매달 구 일 지하철 구 호선 플랫폼에서 작은 공연을 연다. 그들은 그것을 별표 별표 구 호선의 약속, 별표 별표이라 부른다. 한 방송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물었다. 그날 왜 굳이 지하철이었나요? 그는 잠시 눈을 감고 미소 지었다. 지하철은 멈추지 않잖아요. 음악도 사람의 마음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말은 다시 한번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날의 무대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어쩌면 지금도 어딘가의 지하철 안에서 누군가 이어폰으로 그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를 버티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하지만 그 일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그의 노래는 멈추지 않았다. 왜냐하면 진심은 언제나 움직이기 때문이다. 임영웅의 이 게릴라 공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예술과 삶의 경계를 허문 생활 밀착형 감동의 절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 철학인 별표 별표 위로 별표 별표가 가장 힘들고 지친 일상의 순간에 직접 전달될 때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증명했습니다. 공연장의 화려함 대신 삶의 고독과 소음이 가득한 지하철을 선택한 이유는 그가 스타 이전의 한 인간으로서의 약속을 지키는 별표 별표 진정한 영웅 별표 별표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임영웅 팬덤의 성격을 소비자를 넘어 별표 별표 행동하는 공동체 별표 별표로 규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경웅 프로젝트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사회 곳곳으로 확산시키는 별표 별표 선순환의 구조 별표 별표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사회적 책임과 연대를 실천하는 새로운 팬 문화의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이 게릴라 공연은 현대 사회의 별표 별표 감정적 빈곤 별표 별표에 대한 강력한 치유제였습니다. 익명의 다수 속에서 개인이 겪는 고립감과 피로를 임영웅의 진심 어린 노래가 일시적으로나마 해소해 주었습니다.
지하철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삶의 비유는 힘들어도 멈추지 말고 계속 나아가라는 그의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했습니다. 임영웅은 이 사건을 통해 별표 별표 음악의 본질적인 힘 별표 별표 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화려한 기획이나 홍보 없이 오직 진심과 목소리만으로 수백만 명을 울리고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낸 이 일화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존재가 단순한 인기 현상을 넘어선 시대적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별표 별표 진심이 닿으면 세상은 움직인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노래할 것입니다.